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칠일 목요일 엘린이의 일기. 오늘의 잠실 날씨, 구름 많음. 오늘은 엘지가 삼성에게 스윕에 실패하고 일 대 이 또 또 한 점 차로 졌다. 요즘 보면 각 팀의 외국인 투수들이 뭐 개인별로 차이가 있긴 하겠지만 시즌 초반에 못 던지던 투수들이 잘 던지고 시즌 초반에 잘 던지던 투수들이 고생하고 뭐 그런 것 같다. 그제 어제에서 켈리와 엔스가 둘이 합쳐 막 십오 이닝 무실점을 하고 어제 삼성 코너 후덜덜한 투구를 보다 보니 이거 이거 제일 먼저 퇴출됐던 습 더거도 남아있었음. 에이스급 투구 제대로 펼칠 수도 있던 거 아냐라는 생각이 뜬금 들었는데 어제 뉴스 보니 더거가 트리플 에이에서 육 이닝 칠 탈 삼진 무실점했다고 뉴스가 뜨더라. 그것도 그렇지만 다시 생각해봐도 우리 켈리랑 엔스랑 아주 못할 때 딱 그렇게 못할 때만 딱 쓰고 부랴부랴 급하게 바꿨음 어떻게 됐겠나 생각하면 일단은 오싹해지는데 팔월 십오일 외국인 선수 교체 시한까지 구단은 신중하게 지켜본다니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켈리랑 엔스 그제 어제처럼 계속 던져주기만 하면 얼마나 좋을꼬. 오잉 오늘 엔트리에서 김유영이 말소되고 이우찬이 등록됐다. 김유영은 팔꿈치가 조금 안 좋대서 한 번 던지면 자꾸 뭉친다고 해서 전반기를 쉬고 후반기에 부를 예정이라 한다. 대신 올라온 이우찬은 이번엔 좀 좋아졌길 바란다. 우리가 진해수 최성훈 같은 좌투수들 포기한 게 누굴 믿고 포기한 건데. 오늘 오랜만에 열린 퓨처스 경기에선 이종준이 오랜만에 복귀해서 선발 등판했는데 딱 일 이닝 던져서 일 피안타 무실점했고 진우영이 이어받아 사 이닝 일 실점했고 타자 중엔 김성진이 홈런을 쳤더라. 아 그리고 우리 퓨처스 올스타 참가 선수들이 발표됐는데 투수 이믿음 정지현 하영진 내야수로 김범석 외야수 함창건이다. 아니 김범석은 작년 퓨처스 올스타 엠브이피였는데 또 데려가? 오늘 라인업은 일 번 우익수 홍창기, 이 번 이루수 신민재, 삼 번 일루수 김범석, 사 번 지타 오스틴, 오 번 포수 박동원, 육 번 유격수 구본혁, 칠 번 삼루수 김주성, 팔 번 중견수 박해민, 구 번 좌익수 함창건, 선발투수 이상영. 어제에 이어 오늘도 이민재 재실험. 김범석을 스티니 앞에 둬서 이리 뛰고 저리 뛰게 하기보단 중심 타선의 최후의 보루 정도로 오, 육 번에 놓는 편이 더 낫지 않은가. 영감님은 스티니를 사 번에서 절대 움직이지 않게 하는 걸 보면 원래 사 번 타자는 절대 타순을 바꾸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는 타입이신가 싶고 왠지 주말 창원 시리즈 중엔 우치도 있을 거라 기대하면서 오늘도 참치가 포수로 나올 것 같았고 오잉 삼루수 김주성. 죽어도 휴식 안 주던 문보 어디 갔어? 오늘 선발인 좌승현이 좌투수답게 꽤 차이나는 좌나생이라고 문보를 휴식 줄일 없다고 봤는데 영감님 인터뷰 보니 문보는 담증세로 빠졌다는데 아오 잘들한다 잘들해. 문보도 맨캡도 대타대기는 가능하단 것 같은데 잇몸야구 하다가 잇몸 치료까지 해야 할 판인데 오늘도 버틸 수 있을지. 이상영이 올라와서 잘해주고 있긴 한데 지금 평자가 일 점 일칠이더라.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일 점 사삼까지 올라가긴 하지만 우리 대구 가서 스윕으로 뚝 까맞았으니 우리도 잠실 초대해서 그대로 돌려주긴 해야 하는데 솔까 영레발이라고 해도 좋지만 오늘은 왜 이리 기대가 안 되냐. 플레이볼. 일 회 초 아오 이상영 제구가 막 흔들리는 건 아닌데 가운데 넣어라. 그냥 코너 칼라 하지 말고 가운데 넣어. 우와 일 번 김지찬을 볼넷으로 내보내서 지옥문을 열었는데 도루까지 허용했는데 무실점으로 막아냈어. 일 회 말 야 우리 사월에도 좌승현 선발로 만나서 오 이닝 동안 노히트 경기였는데 피티에스디 올라 그런다. 이 회 초 캬 삼 루수 김주성도 이 루수 신민재도 수비 좋고. 아니 이상영 지난 두 번의 선발 등판 호투가 우연이 아니었던 거야? 아주 좋은데? 이 회 말 첫 타자 스티니가 스트레이트 볼넷으로 시작. 포일로 스티니 이 루까지. 아오 큰일났다. 참치가 안 좋은 버전의 참치로 보인다. 진루타도 못 치고 김주성이 풀카에서 볼넷. 올해 김주성 타석 좀 마음에 드는데 잘 싸우는 것 같다. 이 사 일 이 루에서 폭투로 이 삼 루에서 박해민이 좌승현한테 강했때문에 한 번만 해줘라 했는데 후라이가 나오냐. 삼 회 초 첫 타자 이재현에게 안타를 맞고 노인노런이 깨진 이상영. 오 신민재 글러브 대신 거시기로 공을 잡는 투혼으로 더블 플레이. 아오 왜 자꾸 다른 타자도 아닌 김지찬을 공짜로 내보내냐. 또 도루를 허용했는데 오 김주성 오늘 공수에서 아주 좋단 말야. 삼 회 말 일 사 후에 홍창기가 팀 첫 안타. 김범석 타구 또 또 이재현 미친 수비에 당하는 줄 알았는데 내야 안타. 이 사 일 이 루. 아 그나마 기대됐던 스티니가 폭삼이라니. 좌승현 스피드가 백사십 대 초반까지밖에 안 나오는데 쳐도 뻗지도 않고 참 힘드네 힘들어. 사 회 초 아오 이상영 이거 잡을 수 없었나. 야 땅볼을 잘 유인하는데 그게 왜 다 샥샥 빠져나가냐. 또 날았다. 김범석 또 날았어. 영 대 일 히플로 한 점 줬으니 싸게 잘 막았어. 사 회 말 지는 건 상관없는데 어우 참치 파울 타구 맞고 부상이면 진짜 안 된다고. 일 사에서 구본혁이 안타. 아오 김주성 잘 쳤는데 그때 대구에서 그러더니 또 또 이루수 김동진이 안타를 빼앗아갔다. 박해민은 자꾸 이사에 불필요한 깊은 후라이를 치네. 그게 맘대로 할 수 있는 영역은 아니겠지만. 오 회 초 이 와중에 호투 중인 이상영 삼 자 범퇴. 콜스함 도전해봐. 오 회 말 일 사 후에 홍창기 중견수 앞 안타. 이야 방금 함창건은 중견수한테까지 날아가서 잡히고 홍창기는 그 앞에 똑 떨어져서 안타가 되는 것 같냐. 와나 삼성 수비들이 위치를 잘 잡는 거냐. 바빕신이 우리 죽으라고 그러는 거냐. 그 와중에 도로왕 출신이라는 김범석은 느리긴 느리다.
육 회 초 클리닝 타임을 지나고 나니 수비 디테일에서 좀 아쉬운 장면들이 나오기 시작한다. 영 대 이 일 사 주자 일 루에 구자욱을 두고 이상영을 내린다. 아무래도 도루 저지가 안 되는 약점 때문인 것 같은데 도대체 우리 좌투수들은 어쩜 일 위를 주자를 못 묶을까? 백승현이 올라와서 좌투수뿐 아니라 우린 다 도루 저지 못한다는 걸 증명해뒀지만 어쨌든 무실점으로 잘 넘겼는데 지금 우리 빠따들 상태로 볼 때 두 점 왜 이리 커 보이냐? 육 회 말 딴 팀은 일 점 오공급 라인업으로 나오면 의외로 빠따들이 잘만 터지고 하던데 어떻게 우린 형편없대도 이렇게 형편없을 수가 있냐? 그래도 오늘 라인업에 들어온 이천이들은 불운해서 결과는 안 나와도 나름대로 잘 싸우는데 기존의 일 군 선수들 왜 이러는 건데? 칠 회 초 이우찬이 올라와서 좌타 둘을 삼진으로 잘 처리하고 우타에게 바로 스트레이트 볼넷이라니. 올스타 브레이크 때 이사회건 뭐건 열어서 후반기부턴 바로 체크 스윙도 비디오 판독에 넣자. 이거 비판실에서 보면 어떤 판정이 나올 건데? 칠 회 말 함창건은 불운하구나. 대타로 줄줄이 나온 문보 맨캡보다 훨씬 타구질은 좋았는데 아직도 데뷔 첫 안타가 없구나. 결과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팔 회 초 김대현이 올라와서 두 타자는 잘 잡고 또 뜬금볼넷. 그래 그래 사자범퇴로 잘 막았는데 근데 영감님 빡치신 것 같다. 맨캡과 문보를 다 수비로 넣어버렸다. 아무래도 둘 다 구 회 말쯤 타석이 또 돌아올 수 있을 것 같은데. 팔 회 말 이사 후에 김범석이 컨택으로 안타. 대주자를 안 쓰는구나. 티니 호혹시 장타라도 나오면 어쩔라고. 투교하는 동안 아니쿤이 대주자로 나오긴 나왔구나. 혹시 몰라 아껴놓고 있었을 텐데. 스티니가 풀카에서 안타. 와, 삼성 외야 수비 엄청나게 뒷수비였네. 이사 일삼루의 타격감 요즘 망으로 보이는 참치인데 내가 잘못 본 거길 바라는데. 의안이 참치 대구루르르 럭키럭키네야 안타. 일 대 이. 이사 일 이루인데 일루 주자로 김대현을 내는 여기서 승부를 보겠다는 강수. 와, 쓰리원에서 구본혁 그게 최선의 타격이었어? 왜 톡하고 휘두르다 만 거 같지? 구 회 초 김진수가 올라왔는데 삼성 좌타자들에게 타이밍이 너무 잘 맞는 것 같다. 아니쿤의 캬 멋들어진 중견 수비가 도와주고 일단 나이스 투땅 병살로 깔끔 마무리. 구 회 말 마지막 공격 그래 문보 아프다는데 타석에 세워서 미안하다. 그래 맨캡도 배 아프다는데 기대해서 미안해. 어제 눈에 안 보였더니 내가 뭔가 환상이 있었던 것 같아. 함창건이 이겨내기엔 오승환의 벽이 너무 높지. 아쉽지만 함창건도 기회를 참 못 잡는구나. 이렇게 오늘은 어제 점수 그대로 바꾸어서 일 대 이로 패배. 와씨 또 킹받게 일 점 차 패네. 그저께 사 점 어제 이 점 그럼 오늘 빵점이 맞았던 거 아냐? 아님 점수가 점점 반으로 줄어들어서 오늘 일 점이 맞긴 맞는 건가?
문성주 빠지고 나니까 물바다 아주 잘 봤다. 아니, 잘 보고 있다. 내일부터 창원에서 열리는 엔씨와 주말 시리즈 내일 선발 투수는 이지강과 하하트. 중계는 크브스앤 스포츠. 이호근 캐스터와 전준호 해설. 일기예보 보면 토일은 몰라도 내일은 일단 할 것 같은데 뭐 요즘 일기예보가 시시각각으로 중계되는 수준이기도 하니 내람 돼봐야 알 수 있을 것 같다. 내일은 참치 지타로도 넣지 말고 걍 휴식 줬으면 좋겠다. 참치 그 시기가 찾아온 것 같다. 남은 경기들 버티자 했었는데 투수들이 너무 호투해줘서 욕심이 좀 났나 보다. 그래, 버티자. 엘린이의 일기 끝.